네, 안녕하세요. RBS 예비 10기 분들. 저희는 RBS 9기 PD부 이승우.
디자인부 김은예.
아나운서부 이성원.
아나운서부 신가희.
홍보부 최상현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RBS 10기로 지원하실 분들을 위해서 자주 묻는 질문들을 여기 젠가에 넣어봤습니다. 좋아요. 그럼 아나운서부터 젠가 한번 뽑아주세요.
회의는 얼마나 자주 어디서 하나요? 라는 질문이네요.
네.
회의는 서울특별시 지사에서 하고요. 마장동에 있어요. 거기서 하고 2주에 한 번씩, 격주에 한 번씩 진행합니다.
근데 지금 같은 코로나 상황에서도 2주에 한 번씩 만나나요?
지금은 못 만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한 번씩 온라인 회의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번 10기 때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그렇죠. 저희가 방역 수칙을 준수하기 위해서 지금 온라인 회의로 대체를 하고 있는데 이제 내년도에 코로나 상황이 풀리면은 그대로 회의를 계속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어떡해.
부시는 거 아니죠?
너 쓰러질 것 같아.
아니, 어려운지 몰랐어.
<laughs> 이렇게 초반에 아니 이렇게
벌칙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죄송해요.
초반에 지금 저희 첫 번째 벌칙 종목은요, RBS로 삼행시 짓기입니다. 네, 그럼 저희 다 같이 운을 띄워볼게요.
아하.
네, 하나, 둘, 셋, R.
어렵네요. 레드크로스. 오케이. 홍보부 질문인데요. 홍보부도 뉴스 영상, 카드 뉴스가 아닌 독자적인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나요?
이거는 제가 대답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할 수 있습니다.
네.
할 수 있는데 이제 어떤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느냐, 네이버 블로그에 올라가는 특집 기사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기사 주제는 이제 RBS 활동과 관련된 범위 안에서 자기가 능동적으로 선택할 수 있고 그런 컨텐츠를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 멋있는데요?
오, 이렇게 좋은 콘텐츠를. 근데 오빠 한 거 맞는지.
굉장한 역할을 하시네요.
저는 이제 다른 분들한테 기회를 먼저 드리고자
<laughs>
아,
아, 이렇게 넘어간다.
오, 변명이었던 걸로.
오케이,
양보했다.
변명이었던
이거는 이제
오케이.
걸로.
제 앞에다가 두면 되는 거죠.
아, 예.
네. 그러면은 드디어 1점을 냈어요.
제가 다시 뽑나요?
네.
오.
홍보부에 지원하려면 SNS 팔로워가 많아야 하나요? 팔로워가 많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팔로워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굉장히 적고, 변명이라기보다는
몇 명인가요?
아, 몇 명, 몇 명, 몇 명.
아, 몇 명인가요?
몇 명이고 팔로우보다는 이게 SNS가 어떤 건지 좀 잘 알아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여러 가지 형태가 있잖아요, SNS가. 이 SNS가 어떤 좀 특성을 가지고 잘 활용할 수 있는지가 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물론 팔로워가 많으면 그만큼 SNS 잘 안다는 뜻이니까 많으면 좋기야 하겠죠? 근데 꼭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다음 거는 금방 떨어질 것 같은데? PD부 질문인데요.
드디어 1점.
영상 기획을 직접 하나요?
네, 우선은 저희 PD부 같은 경우는 영상 기획을 하긴 하죠. 뉴스를 찍으려면 우선 기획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 저희는 RBS가 적십자사의 활동들을 취재하기 때문에 적십자사의 활동들은 이제 적십자사가 기획을 하고 저희는 그 안에서 어떤 내용을 보여주고 또 누구를 취재할 것인지 이런 것들만 기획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이러한 취재뿐만 아니라 저희가 기획 영상도 만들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기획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취재와는 번외로 봉사활동이나 또 헌혈 같은 영상들을 저희가 취재할 때도 있고, 그리고 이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더 기획 영상을 활발하게 만들 거라고 해요. 이제 예비 PD분들이 하고 싶은 영상들도 많이 만들 수 있고, 또 그런 영상들을 아나운서분들, 홍보부분들, 또 디자인부분들이 같이 도와가지고 더 풍성한 그런 컨텐츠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오, <laughs> 장난 아니었어.
완전히
<laughs> 다음
PD부 PR.
뽑아주세요.
거를 오, 아나운서부 질문 드디어 나왔습니다.
나왔다.
드디어, 드디어.
<laughs> 아나운싱을 배운 적이 없는데 괜찮나요? 네.
사실 아나운싱을 만약에 배웠으면은 더 이제 플러스 요소가 돼서 그런 저희가 아무래도 면접을 볼 때 리딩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산점이 있을 수는 있는데 가희님 아나운싱 배우셨나요?
아니요, 저 안 배웠어요.
네, 아나운싱 안 배우셨는데 저랑 면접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네.
네, 같이 왔어요, 우리.
봤거든요. 네, 면접 동기인데요.
면접 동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아나운싱을 배우고 들어왔는데 이제 가희님처럼 아나운싱을 배우지 않았어도 명확하게 이렇게 전달만 잘 할 수 있으면은, 네, 그리고 만약에 이 부분이 조금 자신이 없다면 다른 쪽으로 자신의 열정을 어필하면 되니까 아나운싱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부.
드디어.
디자인부도 현장에 나가서 취재를 하나요?
네, 디자인부도 현장에 나가서 취재를 하고요. 직접 체험을 하고 사진을 찍어온 것을 바탕으로 카드뉴스를 제작을 합니다.
성원이가 해, 성원이가 이거는.
네, 언니야.
아무래도 가희 손이 이상한 것 같아요.
<laughs> 똥손이야.
아니, 나를 뭐라 한 게 아니야.
지사가 <laughs> 이거 질문이 지사가 마장동에 있는데 회식할 때 한우 먹나요?
아니, 이거 질문 누가 했어? <laughs> 이런.
먹나요?
이거 코로나 때문에
국장님 가나요? <laughs> 저희.
그건가요?
오늘 회식 한우
할게요.
여러분이 만들어낸 회식입니다.
나 같으면 멋있게 한다 벌칙.
멋있게 확 빼.
그냥 멋있게 확 빼.
아니, 나는 벌칙 안 할 거야.
근데 언니 이거 쓰러져.
어.
100%야.
그냥 나 같으면 그림이라도 만들겠어. 멋있게 빼.
벌칙 타임을 해야 되는데요.
뭐로 하지? 뭐로 할까요?
그러면은 PD부로 삼행시 한번 해보는 걸로.
삼행시?
하나, 둘, 셋, P.
P!
아, 피가 나도.
하나, 둘, 셋, D.
아, 뒤집어져도.
하나, 둘, 셋, 부.
부다다다 달려가는 PD부.
애썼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언니.
뽑자.
뽑아주세요.
자, 네, 그러면은 짠. 디자인부.
오, 드디어.
네.
네.
디자인을 전공하지 않아도 괜찮나요?
네, 괜찮습니다. 저도 디자인이랑 전혀 관련이 없는 과이고 팀원들도 대부분 다 디자인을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미대나 디자인 전공하지 않으셔도 그냥 카드뉴스만 잘 만드실 수 있으시다면은 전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뽑겠습니다. 아나운서부.
오케이.
아나운서 관련 대외 활동이 많이 없어서 경쟁률이 셀 것 같은데 어떤 점을 어필하면 좋나요? 면접 팁이 있을까요?
저희
저는 그때 당시 아무런 대외활동 경력이 없었던 상태였는데 그냥 없다고 솔직하게 얘기하고 좀 솔직하게 말한 게 좀 어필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냥 그 자리에서 주어진 원고나 주어진 질문에 똑바로 대답하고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 그런 걸 좀 많이 얘기했던 것 같고, 또 적십자에 그게 있잖아요. 인도주의적 면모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걸 좀 많이 알아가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언니는?
저는 가희는 이제 활동이 없는 상태에서 좀 솔직하게 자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저는 이제 전에 했던 대외 활동들이 좀 있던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들을 이용해서 답변을 좀 많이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저희는 다양한 부서들이 만나서 이제 함께 영상을 만들어가고 같이 활동을 하는 거니까 저는 영상도 만들 수 있어서 PD부가 그렇게 힘들어하면 그런 것도 도와줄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 명이서 협력하는 활동도 많이 해봤다. 이런 식으로 아나운서 이외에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해서도 많이 어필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죠?
뽑을까요?
아, 그럴까요? 언니 뽑아주실래요?
자, 짠. 오. 제가 PD부 이거 다 뽑아주는 것 같은데?
와, 여러분, 저 1등이에요.
오.
경품은
학교 다니면서 영상 만들기 부담스럽지 않나요?
아, 네. 보통 재학 중에 대외 활동을 병행하는 경우들이 많으실 텐데 이제 아무래도 영상 편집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다 보니까 이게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선은 아까도 성환이가 말했듯이 이렇게 도와주는 친구들도 옆에 있고 또 이렇게 뉴스 한 편이 사실 그렇게 막 이렇게 막 학교에 지장을 줄 정도로 부담스러운 분량은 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히려 이게 그렇게 해서 얻는 부담보다 얻어가는 게 더 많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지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됐다. 저는 공통 질문인 것 같아요. RBS 활동만의 장점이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방송국인데 봉사단체에서 이제 방송국을 하는 거다 보니까 제가 개인이 하고 싶은 그런 취재나 그런 영상 만드는 거나 reporting이나 이런 것도 하면서 동시에 봉사활동 시간도 얻을 수 있다. 이게 <laughs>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일석이조다.
또 있나요?
네, 저희 RBS 활동은 이제 학생들끼리 좀 주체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능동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좀 경험을 쌓는데 도움이 많이 되지 않나
음, 그쵸, 그쵸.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이 RBS가 국내 유일 대학생
그거 내가 하려 했는데? <laughs> 언니 잠깐만. 타임, 타임.
제가 먼저 <laughs> 국내 유일 대학생 방송국 대외 활동이잖아요. 그리고 1년 활동이라서 되게 내가 주체적으로 콘텐츠를 많이 만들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봉사이다 보니까 봉사활동을 할 기회도 있어요. 빵 만들기를 직접 해가 직접 체험도 하고 그거를 카드뉴스로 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좋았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막 방송국인 대외 활동이다 보니까 다 방송 쪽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 이제 모이는 거잖아요. 근데 또 그중에서도 중요한 게 막 PD를 하고 싶은 사람만 모이는 게 아니라 뭐 아나운서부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또 이제 홍보 디자인 쪽 사람들도 항상 다 만날 수 있으니까 이제 저희만의 그런 네트워크를 쌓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서도 좋은 인맥이 될 수 있고 그게 또 지금도 이렇게 서로 협업해가지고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제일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디자인부!
오, 2등! 신의 손, 신의 손.
포토샵 잘 못 쓰는데 괜찮나요? <laughs> 네, 괜찮습니다.
다 괜찮아요?
다 괜찮다고.
타임. 어?
아니, 아까 말했듯이 카드뉴스만 잘 만들면 돼가지고 어떤 툴을 사용하는지는 전혀 상관이 없고 PPT로 만들어도 그냥 예쁘게만 만드시면은 전혀 관련이 없기 때문에.
자, 또 뽑아주시죠.
네. <laughs> 지원할 때 공통 질문이죠.
네.
네. 지원할 때 포트폴리오 내야 하나요? 라는 공통 질문인데요.
음.
이게 내는 지원자가 있고 이제 선택이어서 안 내는 지원자도 있다고 이제 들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모든 부서에 해당하는 포트폴리오를 다 긁어 모아서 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포트폴리오 안 냈어요. 아무것도 안 내고 그냥 이렇게 내고 내가 했던 거 쓰고 그냥 거의 빈칸이었죠.
편안.
빈칸으로 그냥 가서 전 서류 붙은 것도 너무 신기해서 엄마 나 서류 붙었어 막 이러고 가가지고 이제 면접 봤는데 옆에 이런 분이 계셔가지고 쫄았지만 아니, 저 말 못했어요.
근데 가희가 말을 되게 잘했어요. 그래서 면접에서 본인 어필을 이제 잘했어요.
네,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네, 와.
네. 네, 다음. 네.
정말 가망이 없네요. 네. 야.
오케이, 시원했다.
아유.
또 깔쌈하게 또 디자인부서 사행시 하는 거죠.
아, 또?
아, PD부 삼행시.
사행시요?
그러면 오늘 준비됐나요?
아, 네.
디자인부.
<laughs> 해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그러면은 하나, 둘, D.
하나, 둘, 셋, D.
뒤집어져도.
잠깐만, 이거 어서절 아니지.
들어갔던 것 같아.
이거 어서절 아니지.
대감이, 대감이.
이거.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자.
자신감 있게.
하나, 둘, 셋,
둘, 셋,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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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주의를 행하면서 달려가는
하나, 둘, 셋, 부.
하나, 둘, 셋, 부.
달려가는 디자인부.
아, 이거는 언니가 나 매기는 건데요. 네, 여러분. 부다다다 달려가는 RBS가 되겠습니다.
없었다, 없었다.
네, 아름다웠다고 한다.
야, 이 슬로건 아니에요, 거의? 부다다다?
네, 다음 질문은 아나운서부는 어떤 역할을 하나요? 입니다. 일단 아나운서부는 저희가 뉴스 영상을 제작을 하잖아요. 그때 reporting하는 역할을 합니다. 오프닝이랑 클로징을 찍고 이제 가운데 영상 내레이션을 넣는 역할을 하고요. 또 뭐가 있죠? 저희 오디오북 봉사활동이 또 있었는데 그렇게 도서 녹음하는 활동도 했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천사학교 같은 그런 RCY에서 필요한 영상들의 이제 내레이션을 넣기도 합니다.
그렇죠. 한마디로 이제 RBS, 아니, 그러니까 RCY, RBS의 목소리다, 얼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다음 기수에는 이제 기획 영상도 더 많이 할 것 같은데 이제 거기에서 출연해서 이제 진행을 하거나 그런 역할도 할 것 같습니다.
성원아, 그냥 한번 해. 그림 한 번 만들어주라.
춤춰요 언니.
최근에 한 춤. 여기서 춤을 못 춰요.
아, 언니
우리가 그거 만들어줄게. 우리가 노래도 빵빵하게 틀어줄게.
아, 진짜 너무 잘 봤는데요. <laughs> 네. 여러분, 저희의 아나운서부입니다.
야! 보셨어요, 여러분들?
네, 그러면은 이제 뭐 저희 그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었던 춤도 봤으니까 이제 1등도 정해졌고 꼴찌도 정해진 만큼 이제 나머지 질문들은 이렇게 깔아놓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골라주시죠. 네.
홍보부가 하나 더 있었는데?
홍보부 3개 있어요.
네, 세 개.
지금 여전히 꼴찌였어요.
아, 정말 꼴찌였구나.
<laughs>
네, 홍보부는 글을 잘 써야 하나요?
이게 되게 중요한 질문 같은데 가장 늦게 나왔네요. 잘 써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잘 써야 된다는 게 약간 기본적인 맞춤법이나 문장력, 이제 저희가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좀 객관적인 사실을 저희가 활동한 거를. 그래서 그런 거를 좀 객관적으로 쓸 수 있는 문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네, 맞습니다.
자신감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
마지막.
두근두근.
라스트 팡.
라스트. 오, 팬데믹 상황인데 어떻게 취재하고 활동했나요? 아무래도 기존 예정돼 있던 취재들보다는 이제 몇 개 취소된 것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잡혀있는 것에 한해서는 방역수칙 잘 지켜가면서 마스크 착용하고 이제 가서 취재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네. 저희 젠가가 이제 끝났는데요. 아시다시피 저희 PD부가 1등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제일 기다리고 있는 우리 1등 상품 지금 한번 받아볼게요.
뭐가 있을까요?
국장님!
와.
좀 뭔가 이렇게 뭐 없는데요?
너무 가벼운데요?
<laughs> 너무 뭐야?
위에서.
아, 오!
뭐야?
1등 A 플러스 플러스 생각하는 회식권이
꿀꿀이야, 꿀꿀.
이 뿔뿔. 오, 감사합니다. 꼴등 팀도 벌칙이 있다고 하는데요.
꼴등은 벌칙이 어떻게 되나요?
뭔가요?
꼴등은 먹는 걸 구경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야, 너무 좋겠다. 야, 살도 안 찌고 냄새도 맡고 너무 좋겠다.
그러네, 와, 정말 건강을 생각하는 정말 좋은 벌칙이네요.
역시 우리 RBS 최고 최고.
낙천적이다.
긍정적이야.
오케이.
네, 그럼 여러분 저희 젠가 재밌게 보셨나요?
보셨나요?
저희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저희 내년에 RBS 10기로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면접 때 봐요.
안녕.